네, 안녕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팀 차트 선수의 문선수입니다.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같이 보실 종목 바로 유한양행입니다. 지금 시각 기준 이제 장중인 상황이고요. 오늘 이 점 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세 보여주고 있고, 이 십일만 오천백 원에 이제 이렇게 모습 보여주면서 이렇게 백이십일 선 이제 위에 안착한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이 유한양행은요, 이 렉라자 이슈로 인해서 이 급등을 만들어낸 후에 이 가격 조정이 나오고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 급등이 나오기 전 이 가격대로 돌아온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렉라자 대한 이슈로 한번 급등을 만들어냈는데, 유한양행이 이 존슨앤존슨 이 회사 얀센이죠, 이 자회사인데 거기에 기술 수출을 하면서 그에 대한 이 판매 로열티로 돈을 수급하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. 자, 근데 이 수급하는 와중에 이 예상 외로 많은 매출이 형성이 되면서 상승을 만들어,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번 로열티 이 milestone으로 이 분기 실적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면서 급등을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래서 그 관련 기사 잠깐만 보시면요. 오늘 나온 기사죠. 자, 수출형 체질 강화 한국제약바이오 이 분기 실적 훈풍에 하반기도 맑음이다라는 기사로 제 이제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. 자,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뭐 수출 확대 그리고 고수익 제품 중심의 체질 개선 앞세워서 이 호실적을 기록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삼성바이오와 이 셀트리온에 이어서 이 유한양행이 매출 상위 세 번째로 이름을 올리고 영업이익도 오백억 가까이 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이 유한양행이요, 이번 이 분기 매출이 이 전년 동기 대비 백구십 퍼센트 급증을 했다라는 거예요. 이 엄청난 대단한 실적이죠. 자, 그래서 이 렉라자 수출, 이 milestone 로열티가 크게 관심을 받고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그런 주된 요인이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전에 이 렉라자로 인해서 상반기 매출 일조 원 돌파할 수 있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일 분기에 매출 사천구백억 정도가 나왔어요. 근데 이번 이 분기 때 어떻게 나왔나요? 바로 오천칠백억 가까이 나왔다라는 거예요. 둘이 더하면 바로 일조가 나온다라는 거죠. 일조 넘게. 이 주식이 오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기업의 매출이 올라가야지만 탄탄하게 저점 다져주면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한번 렉라자에 대한 그런 기대감으로 급등을 만들어냈고 이 가격 조정 나와서 하락세 보여주고 있었지만 다시금 저점부터 다시 다져주면서 이 상승세에 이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렉라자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 분기 이 상반기 실적이 확실시 되었기 때문에 그런 상승 이어갈 모습, 이 모멘텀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자, 그래서 이 관련 정보들 제가 이 신속하게 얻으시고 대응하시면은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소식해서 종목 관련해서 이 소식들 뉴스 제가 다 올려드리고요. 또 이 기술적 분석, 이 차트에 관한 부분이죠. 이 대응 타점이라던가 방법, 그리고 타이밍 제가 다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말씀을 해드리고 있냐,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이 있어요. 이 소통방에서 제가 관련 소식들, 이 뉴스 정보 올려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대응에 관한 부분, 타이밍 제가 다 말씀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정보와 타이밍 이 두 가지 가지고 대응하시면은 이 수익 가져갈 확률 확 올라가겠죠. 여기서 이 하나라도 빠진다면 수익 가져갈 확률 낮아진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높은 확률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방법, 얻어갈 수 있는 방법, 이 소통방 입장 방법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. 자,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링크 달아놨습니다. 영상 고정 댓글로 제가 이렇게 링크 달아놨고요. 그거 클릭해서 소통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고, 또 다른 방법으로 제가 제 개인 번호 남겨놨습니다. 자, 이 번호로 또 한글 문 또는 숫자 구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 동일하게 제가 이 두 방법 동일하게 소통방 입장 신청 도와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 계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또 무료로 혜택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무료 혜택이 무엇인지는 제가 뒤에 이 유한양행에 대해서 이 차트에 관한 부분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 무료 혜택 무엇인지 설명해 드릴 거니까요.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차트로 돌아와서 이 유한양행, 이 렉라자에 대한 이슈로 이 상승을 만들어냈지만 가격 조정이 들어오면서 하락세를 보이고만 이 유한양행인데요. 이 저번 주 금요일 이 심리적으로 이 지지선은 작용할 수 있던 이 지지선, 이 작용할 수 있던 이 중요한 자리를 지켜주지 못하면서 이 하락세에 이어간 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이때 뭐 이 어떤 이슈가 있었냐, 뭐 관세 이슈가 있었겠죠. 자, 이 금요일인데, 자, 이때 뭐 관세 이슈 해소라던가, 그리고 뭐 금리 인하 전체적인 흐름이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날인데, 이때 유한양행도 영향을 조금 받아서 하락세 보여주고 이 어제까지 음봉으로 마무리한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, 하지만 그 전날 이제 월요일 전날 이제 금요일이죠. 이 금요일에 비해서 약간 이제 약한 모습, 변동성 약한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장 전체적으로 이 조정의 모습 보여준 흐름을 그렇게 끊고 이제 추세 전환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 모습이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급등을 만들어내기 전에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아서 오늘 상승을 만들어냈던 모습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이렇게 백이십일 선 위에 이 안착을 하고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. 지금 전에 지지선으로 작용한 자리, 이 자리죠. 이 자리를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. 자, 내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해드리고, 자, 내일 이 자리 돌파를 하지 못한다면 약간 다시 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자, 하지만 주가 상승의 기본이 되는 이 실적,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상승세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, 또 이 렉라자에 대한 이 추가적인 이 재료, 상승 재료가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. 뭐 중국 이제 판매 허가 후 뭐 실적도 남아 있고요. 또 일본, 일본도 남아 있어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미국 시장 진출이 남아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이 미국의 아스트라제네카의 이 점유율, 타그리소죠. 이 점유율이 굉장히 높긴 합니다만 이 리브리반트와의 이제 병용요법으로 시장 진입 후 이제 점유율 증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또 재료로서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염두를 해 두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내일 이 방금 말씀드린 구간 이 돌파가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건데, 지금 이 부분 보시면서 돌파가 나온다면 바로 대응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만약 돌파가 아직 나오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 이 하락세가 나온다면 다시 이 차적으로 매수하는 타이밍, 새로 진입하는 그런 타이밍 잡으시는 그런 기회로 아셔야 된다. 그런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그래서 그런 부분 이제 타이밍 제가 다 잡아 드린다라는 거예요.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 전부 이 빠짐없이 말씀을 해 드린다. 자, 그러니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대응하시면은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이 소통방에서 대응하시면은 혼자서 대응하시는 것보다 수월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고 주변 분들보다 빠르게 대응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이 본 영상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 링크 남겨놨습니다. 많이도 아니고요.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링크 클릭하시면 창이 하나 나오는데 거기 몇 가지 질문 작성해 주시고 끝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소통방 입장 신청이 완료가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근데 이 방법이 조금 번거롭다, 어렵다 하시는 분들 다른 방법 있어요. 자, 이렇게 제가 제 개인 번호 남겨놨습니다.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한글 문 또는 숫자 구 적어서 보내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방법과 동일하게 제가 이 소통방 입장 신청 도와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죠. 이 소통방 안에 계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또 무료로 혜택을 챙겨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무료 혜택이 무엇이냐? 제가 매일 아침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 전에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관심 가지고 계신 종목, 지금 시청 중이신 종목, 예를 들어서 유한양행 있겠죠. 이걸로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 가시고요. 또 이 부가적으로 이 무료 혜택으로 부가적인 수익 챙겨 가시면은 이 손실 없애고 수익 전환할 수 있는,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조금 걱정이 앞서서 이 소통방 들어오는데 무료 혜택 받는데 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, 너 돈 걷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십니다. 자, 근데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. 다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금전적 요구 일절 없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돈 안 받는다는 얘기예요. 돈 주셔도 안 받는다는 얘기고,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우리 수익 원하시는 분들 지금 손실 났다, 수익 전환해서 수익 챙겨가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수익이 너무나도 간절하신 분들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매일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클릭도 다 가능하고요. 드래그 가능하기 때문에 조작 가능한 이미지가 아니라 제가 실제로 이 문자를 보내드린 홈페이지 내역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문자 내용 확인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날짜와 시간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팔월 오일 오늘이죠. 그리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. 자, 이렇게 제가 장 시작 전에 아홉 시 이전에 모두 대응 가능하시도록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종목 보내드렸고요. 이 종목에 대한 설명 코멘트 붙여드리면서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대응 타점까지 잡아드렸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이 무료 혜택 문자 그리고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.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이렇게 본 영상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 링크 남겨놨습니다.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이제 몇 가지 질문 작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소통방 입장 신청 완료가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, 또 다른 방법으로 이 번호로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한글 문 또는 숫자 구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소통방 입장 시켜드리고 또 무료 혜택 문자까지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처음으로 보내드린 종목 바로 블루엠텍입니다. 자, 고가 기준 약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급등 오천사백칠십 원까지 오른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자, 이 지금 차트 보시면은 이 시작가와 저가가 똑같습니다. 동일해요. 그렇기 때문에 시작부터 계속해서 이 상승세 이 보여준 걸 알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이 급등이 나온 후에 이 가격 조정, 이 급등이 나온 후에 가격 조정 나오고 이평선 아래로 떨어지면서 약간 하락세 보였습니다만 약간의 반등 보여주고 그 다음에 살짝 하락한 모습 보여주면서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전날에 이렇게 영망치형 캔들 보여주면서 이 저점 다져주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. 자, 그렇게 저점 다져주면서 오늘날에 이렇게 그대로 바로 상승세 보여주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이 블루엠텍은요, 이 한국의 릴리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. 이 당뇨라던가 이 비만 신약 이제 마운자라는 그런 제품을 이제 팔월 달에 이제 국내에 출시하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로 인해서 오늘날 이렇게 상승 보여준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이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릴게요. 자, 다음으로 보내드린 종목 바로 엘에스 에코에너지입니다. 자, 고가 기준 이렇게 십팔 퍼센트 상승 보여주면서 이 상승 이 사만 천삼백오십 원까지 오른 모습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이 종가 기준 이렇게 십오 점 삼 퍼센트 사만 천삼백오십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팔월 들어서 이 분기 실적이 조금씩 발표가 되고 있죠. 이 엘에스 에코에너지의 이 고부가 케이블 그런 수출이 이 호조를 보이면서 급등을 만들어낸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이 전년도 동기 대비 이제 작년 이 분기와 올해 이 분기 이제 대비를 했을 때 매출이 십육 퍼센트, 이제 또 순이익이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늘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제 상반기 실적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, 그런 소식으로 이렇게 급등 나와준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보내드린 종목 바로 대한조선입니다. 이 상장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이 따끈따끈한 종목이죠. 자, 오늘 이렇게 상한가 달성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. 자, 그렇게 십만 원 돌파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이 십만 삼천팔백 원 달성한 모습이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한미 관세 이슈가 있었죠. 자, 그 이슈로 인해서 이 조선업이 이 수혜를 받으면서 대한조선도 큰 상승세 보여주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또 이 조선업 이제 앞으로 크게 관심을 이제 받을 것이기 때문에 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보내드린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나왔어요. 제가 장 시작 전에 아홉 시 이전에 제가 보내드렸기 때문에 대응하셨더라면 큰 수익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세 종목 중에 한 종목은 십 퍼센트대 이상 수익이 나왔고요. 또 한 종목은 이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어요. 그리고 마지막 이 대한조선 무려 상한가 달성한 모습 보여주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. 이 수익 보신 분들 제가 아홉 시 이전에 보내드렸기 때문에 대응하셔서 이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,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수익을 얻어다 드리는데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수익 챙겨 가셔야죠. 그래서 제가 이 선착순으로 서른 분 모셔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나도 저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, 안 되겠다, 나 지금 손실 났는데 수익 얻어 가야겠다, 그래서 소통방 들어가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이렇게 이제 본 영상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. 많이도 아니고요. 딱 오 초만 투자하시면 돼요. 오 초 투자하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창이 하나 나오는데 거기 몇 가지 질문 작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 소통방 입장 신청이 완료가 된다는 점, 그리고 이 무료 혜택도 받아서 부가적인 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런 방법이 조금 어렵다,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간편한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이 앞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이 번호로 한글 문 또는 숫자 구 적어서 보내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방법과 동일하게 제가 이 소통방 입장 신청 도와드리고 또 무료 혜택도 동일하게 제가 챙겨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소통방 들어오는 데 있어서 또 무료 혜택 받는 것에 있어서 조금 걱정이 되셔서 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, 돈 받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. 다 백 퍼센트 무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금전적 요구 일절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돈 안 내셔도 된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. 돈 주셔도 절대 안 받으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, 우리 수익 원하시는 분들 수익이 너무나도 간절하다, 지금 손실 났다, 그래서 수익 전환해서 수익 챙겨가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빨리빨리 이 소통방 입장 신청해 주시고 대응하셔서 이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